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석유화학업의 임금체계 개선을 위해 도입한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와 성과급의 우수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부장님, 지금까지 석유화학업의 임금체계 개선이 필요한 다양한 이유와 개선 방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를 도입하고 있는 기업도 있을까요?
네, 그 화장품 용기 사업을 영위하는 A기업의 경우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를 도입하였는데요. A기업의 중장기 사업 계획을 보면 다음과 같이 지속적인 사업 규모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네, 중장기 사업계획 추진을 위해선 공격적인 인적 역량 확충이 필요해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외형 확장과 상품 경쟁력 강화를 위해 우수 인재를 확보하고 이를 유지하는 것이 당면 과제였습니다. 그러나 A기업의 기존 임금 체계는 직급별로 호봉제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이는 개인별 성과와 무관한 보상 운영 체계이기 때문에 직원의 고성과 달성에 대한 동기부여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직급별 유효 보상 구간이 매우 협소해서 우수 인재 확보가 어려운 구조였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택한 것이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인 거죠.
네, 맞습니다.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를 도입하기 위해 내부 운영 현황에 대한 분석과 더불어 임직원 인터뷰를 통해 임금체계 개선 방향성을 정립하고 이를 기반으로 사무직의 직급별 보상밴드를 설계하고 세부 운영 방안을 도출하였습니다.
네. 내부 운영 현황 진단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평가제도의 경우 평가 결과의 활용 방안을 명확히 하고 평가자의 평가 역량을 강화하는 등 평가의 합목적성과 운영 성숙도 제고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상제도는 앞서 살펴본 것처럼 우수성과자의 동기부여 방안이 필요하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임직원 인터뷰도 유사한 내용을 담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개인 성과에 따른 임금 차등은 분명히 필요하지만 공정하고 명확한 평가제도 도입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존 인력 운영 현황 및 인사제도를 고려하여 사무직의 직급별 보상 밴드를 설계하고 세부 운영 방안을 도출하였는데요. A회사의 직급별 체류 연한 및 연평균 인성률을 고려해 다음과 같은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 보상 밴드를 설계했습니다.
직급에 따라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보상이 오른 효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
네, 기본급 체계의 경우 직급별 체류 연한을 고려한 충분한 유효 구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직급별 초임은 그대로 유지하되 기존 호봉 테이블 대비 넓은 수준의 직급별 밴드를 설정하고 직급 간 중복 구간을 설정하여 동일 직급 내 기대 가능한 임금 수준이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임금의 상한선이 확대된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더불어 기본급 인상도 평가 결과에 따라 개인별 차등 인상 기준을 수립하였는데요. 고성과자에게 상대적으로 높은 기본급 인상률을 설정하고 역할, 즉 직급에 따른 평가 등급별 차등 인상 방안도 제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로 전환을 하면서 세부 운영 방안도 마련하였습니다. 연도별 물가 인상 등을 감안한 보상 밴드 관리 방안을 도출하고 밴드 상단 초과 또는 하단 미만 인력에 대한 관리 방안도 수립하였습니다.
부장님, 이러한 성과 기반 차등 기본급 체계를 도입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인사 운영 철학 관점에서 보면 성과 중심 조직 운영 메시지를 강화할 수 있고 인재 확보 관점에서는 경력직 선발 시 고려 가능한 충분한 유효 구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기부여와 인재 유지 관점으로는 고성과자 동기부여를 확보하고 보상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인건비 운영 관점에서는 운영 유연성 제고를 통해 환경 변화에 능동적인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장님, 이 성과급을 도입한 기업의 우수 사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에폭시 수지류, 폴리아마이드 수지, 폴리우레탄 및 폴리우레아 등의 제조 및 판매와 이에 부대되는 사업을 영위하는 B기업은 기존의 성과급을 개편한 사례로 들 수 있습니다.
성과급을 운영하고 있던 기업이네요. 그런데 왜 개편을 하게 됐나요?
B기업의 경우 기존에는 upside 위주 성과급 제도를 적용하고 있었는데요. 그동안 운영해온 성과급 그래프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백 퍼센트 내외에서 성과급이 지급되고 있다가 이십일 년에 급상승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이십 년까지는 성과급 지급 기준으로 당기 순이익을 활용하였지만 이십일 년부터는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성과급을 지급하였습니다. 또한 대외 환경의 변화로 인해 기업 규모가 크게 성장하면서 특별 성과급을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특별 성과급을 제도화함으로써 upside potential을 강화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년 이후부터는 성과급이 감소하고 있는데요.
네, 대외 환경이 안정화되면서 영업이익률이 감소하였고 급기야 이십삼 년에는 성과급을 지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직원들의 박탈감이 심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신규 입사자의 경우 상대적 박탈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성과급의 지급 현실성이 떨어지면서 직원의 동기부여에 제한적인 효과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기존 성과급 제도가 주는 시사점은 크게 복잡성, 변동성, 중복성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인센티브의 종류가 많고 지급 기준과 방식이 복잡하여 직관적 이해가 어려워 구성원들의 적절한 동기부여 기제로 작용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또한 상반기 성과급 백 퍼센트, 연말 성과급 오백 퍼센트, 그리고 특별 성과급 천 퍼센트를 모두 더하면 최대 천육백 퍼센트까지 성과급 지급이 가능해 연간 실적에 따른 성과급 지급 총 금액의 변동성이 커 사전 인건비 예측이 곤란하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과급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혼란과 분산될 우려가 있었고 성과급 간 지급 목적과 지급 기준 등이 중복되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이 마련됐을까요?
구조적인 측면에서는 직관성을 증대하고 규모적인 측면에서는 예측 가능성을 확대한다는 개편 방향성을 설정하였습니다. 직관성 증대를 위해 개인이 받는 성과급 종류를 간소화하고 성과급의 목적을 명확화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전사 성과급과 개인 인센티브를 합치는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측 가능성을 확대하기 위해 전사 성과급의 경우 재원 마련 및 지급 방식을 재정립하였는데요. 영업이익 기준 적정 비율 펀딩을 통해 재원을 마련하고 피엑스 방식, 즉 이익의 일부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러한 임금체계 개편에 따라 조직 내 전달되는 메시지에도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개인 인센티브의 경우 역할을 중심으로 성과급 지급 기준을 차별화하여 역할을 중요시하는 메시지는 일관화하였습니다.
부장님, 기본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된다면 성과급 역시 이에 따라 지속적으로 증가해야 할 텐데 이건 기업 입장에서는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이익 공유제 재원 설정 방법론의 영업이익률 구간에 따라 재원을 설정하는 방법으로 개편하였습니다.
기존의 연말 성과 상여 지급 수준을 고려해서 영업이익의 오 퍼센트 수준으로 재원 기준을 설정하고 영업이익률 구간을 다섯 단계로 구분해 재원 규모의 차등을 두었는데요. 현실적인 동기부여를 통해 성과급 지급 임계점을 하향 조정하였고, 현실적인 운영을 위해 달성 목표의 최대치를 영업이익률의 십 점 오 퍼센트로 제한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치를 초과하는 실적을 달성하였을 경우에는 특별 성과급, 스페셜 보너스 개념으로 재량 지급하는 방향을 제안하였습니다. 피에스 방식, 즉 이익공유제의 장점은 동일한 영업이익률을 달성하더라도 매출이 올라갈수록 영업이익이 증가하기 때문에 성과급의 재원이 증가한다는 데 있습니다.
매출이 증가할수록 재원이 증가하는 설계군요. 이러한 방법이라면 영업이익률뿐만 아니라 매출 증가에 대한 직원들의 동기부여를 자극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급 기준이 너무 높아서 동기부여가 저하됐던 점을 개선하기 위한 방안은 있을까요?
네, 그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실적인 하한, 즉 임계점을 재설정한 것인데요. 이를 통해 불명확한 문샷 목표보다는 조직의 내실 강화를 고려한 현실적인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구성원들의 실질적인 동기부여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임금체계 개편 우수 사례를 통해 기업과 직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도출되면 좋겠습니다. 부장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